안녕하세요. 잡다한 원우월드의 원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크리스마스 캐롤이라는 책을 준비했는데요. 이름만 들어도 정말로 재밌을 것 같죠? 같이 한번 읽어봐요. 스크루지는 지독한 구두쇠였어요. 얼굴도 고약한 데다 인정머리라고는 손톱 만치도 없는 사람이었지요. 오죽하면 거지들조차 구걸을 하지 않을 정도였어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인데도 스크루지는 일만 하고 있었어요. 석탄을 아끼느라 난로불도 떼지 않은 추운 사무실에서 말이에요. 옆방에선 사무원 보브가 낡은 목도리를 둘둘 감은 채 일을 했어요. 조카 프레드가 와서 저녁 식사에 초대를 하자 스크루지는 가람뱅이 주제에 무슨 크리스마스 타령이냐며 호통을 쳤어요. 밤이 늦어서야 겨우 문을 닫으면서도 보브에게 툴툴대며 말했어요. 모레 아침에는 새벽까지 남아서 일해야 하에. 스크루지는 보브가 크리스마스라고 쉬는 것도 영 못마땅했어요. 그날 밤 스크루지가 집에 돌아와 안락의자에서 쉬고 있을 때였어요. 어디선가 쇠붙이 같은 것이 질질 끌리는 소리가 나타나더니 촛불이 꺼지며 온몸에 쇠사슬을 칭칭 감든 유령이 나타나는 거 아니었어요? 쇠사슬에는 열쇠며 장부, 지갑 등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었어요. 유령은 다름 아닌 7년 전에 죽은 동업자 말리였어요. 아니, 말리, 자네 왜 그렇게 쇠사슬에 꽁꽁 묶여있나? 응? 스크루지는 벌벌 떨며 물었어요.
이건 자네가 살면서 구두쇠 노릇을 할 때마다 하나씩 생긴 거라네.
자넨
나보다 오래 살았으니 더 무거운 쇠사슬에 묶일 테지.
여보게, 친구, 제발 나를 도와주게.
오늘 밤 자네 앞에 세 명의 유령이 나타날 걸세. 그들을 만나보게.
말리는 쇠사슬에 질질 끌며 밤하늘의 어둠 속으로 사라졌어요. 스크루지가 조마조마해하고 있을 때 시계가 땡 치더니 누군가 방 안으로 들어왔어요. 긴 옷에 번쩍이는 허리띠를 두른 괴상한 모습이었어요.
당신이 말리가 말한 첫 번째 유령인가요?
나는 과거의 크리스마스 유령이다. 첫 번째 유령은 스크루지를 데리고 어디론가 갔어요.
여긴 내 고향이야. 어린 시절 내가 자란 곳이야.
스크루지는 낯익은 나무와 교회, 집을 보며 깜짝 놀랐어요. 마침 두세 필의 작은 말을 타고 가는 어릴 적 친구들을 보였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아이들은 즐겁게 인사하며 헤어졌어요. 하지만 아무리 찾아도 스크루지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요.
저는 어디 있나요?
스크루지는 울먹이며 물었어요. 그러자 유령은 울먹이며 물었어요. 아니, 스크루지는 울먹이며 물었어요. 그러자 유령은 스크루지를 지붕이 빨간 조그만 학교로 데려갔어요. 한 소년이 빈 교실에 앉아 꺼져가는 난로 앞 옆에서 책을 보고 있는 거였어요.
바로 나예요.
스크루지는 그만 눈물을 줄줄 흘렸어요. 친구들한테 따돌림 받고 혼자 외롭게 앉아있는 그 아이는 바로 어린 시절의 스크루지였거든요. 그렇게 다른 아이들은 모두 방학을 맞아 집으로 돌아갔고 스크루지 혼자 쓸쓸히 학교에 남아있을 때였어요. 교실 문이 열리더니 조그만 소녀 하나가 들어왔어요. 오빠, 어서 집으로 가. 아버지 일이 잘 되어 집으로 와도 좋댔어. 그게 정말이니? 그럼 온 식구가 모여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보내자고 하셨는걸? 소녀는 오빠의 목을 꼭 끌어안고 기뻐하였어요. 그 모습을 본 스크루지는 거의 울 듯한 표정이 되었어요. 너무나 착하고 예뻤던 그 여동생은 결혼해서 아이를 하나 낳고 일찍 죽었거든요. 그 아이가 바로 스크루지를 저녁 식사에 초대했었던 조카 프레드였어요.
이번에는 젊은 청년이 된 스크루지가 보였어요. 유령은 스크루지가 일하던 가게로 데려다 주었어요. 가게 안에서는 크리스마스 파티가 한창이었어요. 아, 정말 마음 좋은 주인 아저씨였는데. 스크루지는 그 시절을 떠올리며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유령은 또 스크루지가 사랑했던 여인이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집에도 데려가 갔어요. 식탁에 칠면조 구이가 차려져 있고 아이들은 선물을 받고 깡충깡충 뛰며 좋아하는 행복한 전경이었어요.
아, 제발 그만, 그만, 그만두세요.
스크루지는 고통스럽게 얼굴을 감싸며 애원했어요. 자, 제가 이 크리스마스 캐럴이라는 책을 너무 양이 많아서 이렇게 편으로 나누기로 했는데요. 오늘 영상 어땠나요? 이 첫 번째 유령이 정말로 이름이 뭐였었죠? 잠깐만요. 보고 올게요. 스크루지의 과거를 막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면서 정말 스크루지의 마음을 울렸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